권성동 의원이 등장을 합니다. 필리핀의 이디씨에프 이 대외 경제협력기금 사업에 이 권성동 의원이 선수로 뛴 정황이 포착됐다라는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한국 정부의 이디씨에프 차관 요청을 필리핀에서 하게 되는데 금액이 오억 천만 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칠천백억 원 정도 되는데요. 어, 내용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필리핀 전역에 어, 그 모듈로 만드는 다리, 예,
다리, 예.
음.
교량을 한 삼백오십 군데 정도 어, 짓는 사업이 있는데 이게 지금 현 필리핀 대통령, 어, 이 사람이 그 예치, 뭐 애칭이 봉봉이더라고요.
모듈 교량.
예, 봉봉.
어, 이 대통령이 펼치는 사업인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요청한 거지.
네.
돈 좀 줘. 그러니까 여기다 투자해라. 그랬더니 이제 기재부가 체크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심사를 했죠.
예, 기재부가 봤을 때는 이거 안 돼. 부실해.
사업성 없어.
음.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거기 부패랑 연결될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거절을 하고 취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권성동 의원이 짜잔 나타난 거야.
네. 그 시점에 음.
그래서 뭐 최상목 경제부총리 불러들이고 뭐 이렇게 수출입은행 사람들 불러들이고 한 세 번 정도 압박하면서 이게 결국은 타당성 조사가 용역이 시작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드디어 국민들이 의혹의 눈으로 지켜보던 권성동의 실체가 벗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 로비 사십팔억 원 의혹에 이어 이번엔 칠천억 규모 필리핀 원조 사업 지원에서 중간 선수 역할을 했다는 의혹까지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과연 윤핵관이라 불리는 이 인물의 권력 남용이 어디까지 뻗어 있는 것입니까? 조경식 전 부회장의 폭탄 증언이 쏟아진 지 얼마 되지 않아 또 다른 충격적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부정부패 우려로 기획재정부가 거부했던 필리핀 토목 사업을 권성동이 압력을 넣어 뒤늦게 재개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권성동의 진짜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검찰 출신의 윤석열 정부의 전형적인 검찰 기득권 세력입니다. 대외경제협력기금이라는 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원조 자금을 사업 목적과 달리 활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을 돕겠다며 만든 기금 칠천억 원을 필리핀에 보내 어떻게 했을까요? 이번 특검 수사에서 검찰이 어떤 결과를 낼지 관심이 쏠립니다. 직권남용과 배임 등의 혐의는 모두 중형에 처해질 수 있는 중대범죄입니다. 법조계에선 국정농단의 상징적 사건인 만큼 수사기관이 엄중한 수사를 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만약 이번 수사에서 혐의가 입증된다면 권성동은 의원직 상실은 물론 정치적 생명까지 끝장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윤 정권 들어와가지고 너무 무리한 행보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그 이후에 근전은 예전에 자기가 윤석열한테 은혜 입은 게 있었다. 이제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 개인적인 얘기잖아요.
근데 은혜 입었다라고 말하기도 그런 게 그냥 어렸을 때 외갓집 놀러 오면 보던 친구다 이거 말고 또 은혜가 있어요?
아니 그거 말고.
검사 시절에?
어 당연 아니 그게 아니라 지난번에 권성동 씨 그 큰
음.
강원랜드?
큰 일이 터졌을 때 해결해주고 이, 이 라인이 있는 거죠.
음. 강원랜드 때 그 검찰에 있던 윤석열 라인들이 뭘 이제 아 그걸 은혜라고 본다. 어.
아 이건 다 저의 추측입니다.
어, 무죄
예, 저
예.
나왔으니까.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내용이고요.
어허.
어쨌든 그래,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왜 이렇게 묶였을까, 엮였을까.
어.
특히 지금 기재부 얘기 들어보면 정말 황당무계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까지 안 되는 거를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자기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걸 알거든요.
음.
음.
근데도 이걸 끝까지 해냈다는 거는 그렇게 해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내가 이 사람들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음. 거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뭔가 밀착돼 있다.
어 그리고 실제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이거는 새로운 정권이 바뀌지 않고 우리들이 끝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예. 음. 자신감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었을 거고.
난 자신감까지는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게 뭐 엠비 때 자원개발, 자원외교도 마찬가지지만 연간 단위로 운용액으로 따지면 사조쯤 되고 매년 이조씩 예산이 생겨요. 이게 신규 예산이 한 이조쯤 돼요.
매년.
매년.
예.
우, 그러면 사조를 수출입, 뭐 기재부와 수출입은행이 운용을 하는데 사실 필리핀에 칠천억짜리 다리가 들어가는데 전혀 모니터링 안 돼요.
음.
예, 지금 예, 에스케이가 예를 들면 에스케이 통해서 지금 라오스에 댐을 짓고 있는데 사고 났던 적 있죠, 몇 년 전에.
그러니까 눈먼 돈이다. 예. 그러니까 수해 났을 때.
그것도 그 당시에 필리핀 사람이 와가지고 이, 이것 때문에 우리는 돈도 한 푼도 제대로 못 받고 못 살겠다 와가지고 국회에서 그때 막 하소연했던 것도 있었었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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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예, 예.
근데 이런 예산들이 막 나라별, 나라별로 막 몇천억씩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권성동과 필리핀의 인연을 따져보면 기억하시겠지만 윤석열 정부 맨 처음 출범했을 때 권성동이 필리핀에 특사로
간다
특사로 가죠.
갑니다.
특사로.
특사로.
근데 그때가
예.
음.
원내대표였어요.
그렇죠.
그래갖고 여야 원구성 협상을 할 때였어요.
음.
근데 갑자기 권성동이 필리핀 특사를 갑니다.
특사 가버리죠. 예.
어.
그래서 어, 권성동이 근데 뭐 필리핀에 뭐, 이, 뭐가 있어? 전혀 없었어요. 그 관련된 상임위 활동도 안 하고. 근데 갔는데 여기서 권성동이 찍은 사진들이나 이런 걸 보면 그때 필리핀의 정재계 거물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뭐 대통령 특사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음. 예, 예.
그 이후에 이제 말하자면 굉장히 필리핀 관련된 행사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관심이 이제 우리가 없으니까 몰랐는데 저희가 취재하면서 보니까 뭐 아, 국회에서 하는 행사, 뭐 행사 할 때 필리핀 관련 행사만 하면 권성동 의원이 자주 출연을 해요.
그러니까 뭔가 거기서 판을 봤구나. 아. 어. 아, 아, 아.
그러면서 이 사업에 뭐가 있냐면 엘씨에스라고 필리핀 최대 그룹, 기업, 예, 기업이 참여를 하는데 이 기업 회장하고도 굉장히 가까워 보여요.
기업이죠. 예.
한국에 있는 인사 중에서는.
아, 아하.
그러면 이 사업이 칠천억을 그냥 필리핀 정부 사이드에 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 사업에서 권성동 의원이 뭐를 취하려고 했던 것이냐, 이런 거를 지금 봐, 그러니까 뭔가 모종의 <clears throat> 이 사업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가 없으면 본인이 왜 장관까지 직접 접촉을 하고 자기 상임위도 아닌데 기재부 직원들을 불러들이고 이런 행위를 합니까?
그렇죠. 어.
게다가 이 오디에이 자금이요. 윤석열 정부 때 육 점 육 조까지 올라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 오 점 사 조로 그걸 일 조를 넘게
네, 이제 깎았어요.
네.
깎았잖아요. 만약에 안 그러고 그냥 넘어갔으면은 우리나라 어떻게 망하는지 모르게 아마 망했을 거예요.
거덜나는
그러니까 이 돈이 계속 빠져나갈 수 있는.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순환고리가 있어요. 언제 오디에이가 많이 올라갔냐면 부산 엑스포 유치할 때입니다.
음.
음.
그랬구나.
그때 유엔 총회 가서 서른여섯 개 정상을 윤석열이 만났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근데 왜 그렇게 그러면 아프리카, 중동 이런 데서 막 윤석열 만나냐?
음, 그런 데만 쫓아다녀.
음.
삼십 분 단위로.
가면은 뭐 지원해 줄게요.
음.
그러니까 계속 돈 쏴준다는 얘기잖아.
공수표였나?
이러면서 뿌려대는 게 부산 엑스포 표를 매수하겠다는 전략으로 이 돈을 뿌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돈으로 지금 사우디랑 붙었다는 거
어,
음.
아니야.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저기 뭐냐 이쪽으로 돈이 많이 흘러간다 그러니까 저, 정치인들이 또 붙은 겁니다.
아, 붙을 수가 없.
음.
음,
이래가지고 그 부산 엑스포 때문에 그때 홍보비로 오천억인가 칠천억인가 썼다 그러지만 사실은 많이 썼는, 많이 늘어난 게 외교부예요.
그 근데 그것도
그래놓고 이십구 표 얻었다고요? 그렇게 다 퍼준다 그랬는데도?
근데 이, 이 부부 정권이 <clears throat> 진짜 알뜰한 게 지금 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해요. 그래서 뭐 나이로비아, 탄자니아, 모잠비크 이런 데 이제 돈을 주기로
음.
어, 정말 정말 대단한 나라들.
해요. 여기 다 근데 누가 참여를 하냐?
음.
희림이 들어갑니다.
그렇지.
어머!
<laughs>
어,
희림이 여기 등장을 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직간접적인 사업들을 하는 것이고
예. 그 신규, 신규, 신규 이디씨에프 사업이 추진되는 나라들의 희림이 관계사로 등장을 해요.
너무 문제가 있다.
근데 이거를 보세요. 국내에서 희림이 종합건축업 뭐 설, 이걸 하는 업체긴 하지만 이렇게 나, 외, 외국에 사업을 벌릴 만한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런 비즈니스의 사이즈는
그런 볼륨은
예.
아니잖아.
아니지.
음.
근데 이런 사업들에 다 희림이 등장한다. 이게 저희가 취재가 좀 기가 막힌 일이었고, 또 한 가지는
아,
벨리즈.
벨리즈라고 있습니다. 인구 사십만이에요. 우리 교민이 뭐 제가
아,
거의 살지 않는데.
예.
벨, 벨리즈는 무슨 저기 상표 브랜드가 아니라 나라
천, 천 명도 안 쓸걸?
나라 이름입니다.
이름입니다. 예.
난 거의
<clears throat>
아니 그만큼 낯선 이름이잖아.
처음 들어봐.
조세 회피처로 굉장히 유명한
맞아요.
그렇죠.
곳인데 아까 저희 말씀하실 때 부산 엑스포 때문에 뭐 여러 나라들 우리가 잘 모르는 나라들도 만나서 오디에이를 막 선심 쓰듯이 했다는데 이번 연도에 갑자기 이 이디씨에프, 이디씨에프 지원 국가 중에 벨리즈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우리 교민이 한 스무 명 있답니다. 여기.
어, 계시긴 하네요.
아.
전체 인구가 사십만 정도밖에 안 되는.
네.
자, 퀴즈. 벨리즈는 그럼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요?
어디에 있냐? <laughs> 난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
아.
빠밤.
아프리카?
땡!
오, 너무 세게 땡이네.
어.
멕시코 아래쪽에 중남미 쪽에 있는 아주 작은 나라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딘지도 모르는 나라에 오디에이를 한다.
어.
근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 조세 회피처예요.
음.
바로 뭔가 이게 막 상상이 되잖아요.
이게 왜 어디, 어, 그러니까 왜
야,
어.
어디를 왜 하는 거야?
진짜 그런 나라 알아내기도 어렵겠다.
그러니까 여기에 한 백억 정도를 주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기가 막힌 거죠.
오.
근데 이게 백억이면 엄청난 예산이잖아요, 사실. 그 우리가
그렇죠.
그 나라 규모에 비해서 그렇죠.
하면. 예. 예. 근데 이 나라에 백억을 주는데 이 사업이 뭐냐 이런 거가 지금 다 말하자면 question mark로 남아
하나도 안 나와.
그렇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뿌려댈 때 그 그러니까 부산 엑스포 뭐 이런 프로젝트가 몇 조짜리가 들어간 건데 결국 그렇게 하고 스물아홉 표 받고 그러면 이게 모든 과정이 미스터리인데 사실은 뒤에 그림자 권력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음.
음,
그게 아까 말씀하신 뭐 삼부토건, 희림
다 누가
음.
뭐, 뭐 다 임자가 있더라 이거요 이게.
교집합이야. 네.
근데 이게 희한한 게 뭐냐면 권성동이 선수로 뛰어, 뛰는데 삼 부에 그래서 이 브로커가 왔다는 거예요.
어.
음.
삼 부에 우리가 이런 사업이 정부가 다 밀어주기로 했어.
예, 예.
이거 할래? 이게 이런 사업이야 라고 놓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삼 부는 그 당시에 이 사업을 추진할 여력이 전혀 없었어요.
그렇지. 음.
그래서 이게 뭐야? 왜 우리를 껴준다는 거야? 이런 반응이었다는 거예요. 삼 부는 막상
삼 부에서는 오히려 어,
삼부조차도, 삼부조차도.
어.
원했던 게 아니라는 거구나.
아, 그래서 그 얘기는 뭡니까?
뭐야?
전혀 말하자면 권성동이 어딘가로부터 얘기를 듣고 아 이게 대우랑 삼 부가 들어갈 거야라고 얘기를 했는데 삼 부는
그걸 다 거짓말이었던 거야.
난, 난 모르는 일이야.
전혀 연락, 우리는 뭐, 전혀 뭐 연락을 못 받은 거예요.
아.
대우도 거기 왜 껴요?
그러니까 대우도 안 하겠다고 한 거예요.
어, 어.
그러면 근데 이 시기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삼 부 주가가 막 뛰잖아요.
예, 예.
여러 가지 정부 지원을 받는다는 이유로. 그러면 이게 희한한 일이잖아요. 예를 들면 그 기업 다, 기업들은 두 개의 기업이 구체적으로 언급됐는데 이 기업들은 전혀 그 사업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정부 사이드의 논의에서는 야, 그 두 개가 들어올 거야.
음.
이 얘기가 어, 되고 이게 굉장히 희한한 일을 벌였다.
그럼 주가가 막 올라가고.
난 거기서 정말 어이가 없는 게 그러면 사십만 인구밖에 안 되는 도시국가가 백억씩이나 받아먹고 그랬는데 그 받아먹을 거 다 받아먹고 표는 안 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얘기가.
아니, 벨리즈가 뭐 그때 그 부산 엑스포에 표 주겠다 이런 얘기 한 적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
음.
예.
그래도 이제 도이상 줘야지.
예.
근데 아니,
<laughs>
아, 예.
아니 벨리즈한테 뭐라 그럴 일은 아니고.
애국심, 애국심이
어,
애국시, 애국
있네.
어.
예.
시민입니다. 예, 참고로.
애국 시민. 어.
예.
근데 벨리즈 문제는 핵심이 뭐냐면 어떤 국가가 들어올 때 밟아야 되는 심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국가를 왜 지원해야 되는지, 그래서 중점 지원 국가냐, 일반 지원 국가냐, 뭐 이런
음. 그렇지. 있어야지.
음.
과정들의 과정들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서류도 다 있어야 되고 지금 이게 전혀 지금 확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없어요?
예.
어.
아우, 진짜 너무하네.
이게 뭐 조세 회피뿐만 아니라 뭐 서류 회피도 하는 건가요?
음.
그러네요. 다 회피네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이 이런 게 가능하다. 그리고 그 돈의 규모가 백억 단위다.
음.
진짜 국민 세금인데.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가 이디씨에프 돈을 주는 거잖아요.
예.
일방적으로. 아까 모니터링이 안 된다고 했, 하니까 했, 했지만 어쨌든 그 나라 입장에서는 엄청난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이 과정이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습니까? 벨리즈에서 찾아와서 아, 우리를 좀 지원해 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돼야 돼요, 과정이.
예.
그럼 우리가 아, 심사를 저희도 이거 지원 예산이 한정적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지정을 그냥 해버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유, 유엔,
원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냥 돈이 하늘에서 날벼락처럼 떨어져.
그렇지.
떨어지는 그냥 국민
어?
유엔에 갔을 때 만나긴 해, 정상을.
세금은 음,
그러고 나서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는 하는데, 어,
야, 이래놓고는 건설노조 그,
그러니까요.
건폭이라고
건폭으로
그, 그 하시는
때려잡고
몰고 가고,
분들 돈 안 주려고 건폭이라 그러고 화물연대 진짜, 야, 진짜 못되는 인간들이네.
화물연대 그렇게 몰고 가고 말이죠. 예. 아무튼 뭐 이게, 아, 끝이 없네요라는 댓글. 김혜민 님이 놀라움이 끝이 없군요라는 댓글 달아주셨는데 지금 그런 상황들입니다.
음.
음.
어, 한겨레 이십일 이번 주 판이고요. 어, 관련한, 어, 내용은 지금 방송에서 다 얘기해버렸네요.
음.
아, 근데 자세하게 봐,
아니 그래도
네,
봐야 돼요, 이거.
활자로 또 읽으면 달라.
자세하게 보십시오. 예.
그럼요.
자세하게 봐야 돼요,
와, 그거
어,
이거.
달라요.
현대로템 관련해서도 기가 막힌 게 현대로템 한 업체에 한 해 이디씨에프의 금액, 지원액을 넘어서는 금액을 몰아줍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오버가 되게 좋.
오버가 되게 줘요.
어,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기사업을 추진하고 있던 업체들이 돈을 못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기존에 하고 있던 사람들이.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그래서 정부에서 돈을 받아서 이 사업을 해야 되기 전에 그 전에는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어머.
대출받고 이렇게 하잖아요, 기업들이.
예, 예.
그 금융비용 계속 쌓이는데 정부에서는 예, 현대로템에 다 몰아줬기 때문에 일 년치 예산 이상을 현대로템에 이조 이상 줘요.
그들이 도산할 수도 있잖아요.
현대로템에만.
어.
한 기업에.
그럼 그 돈을 받아야 되는 기업들은 그냥 그렇게 버티고 있는 겁니까?
그쵸. 버티고 있었던 거죠.
대출 이자 내면서?
네, 내면서.
그 기업들이 망하거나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그 책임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 관계자들은 이해가
어.
망하면 끝이지.
안 간다는 거예요. 한 기업이, 한 기업이 지금 현대로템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돈을 이렇게 받은 건데 한 기업이 이 이디씨에프 지원금을 이조 이상 가져간 예가
망하면 끝이지.
어, 아.
없다는 거예요.